아, 폐차장 또 나와?
몇 번이 나오는 거야.
아, 이거 진짜 찐으로 맵 오퍼링 갑니다, 다음 판.
너무 봐, 진짜. 오늘 <laughs> 단판 링킹 한번 가시죠.
맵 오퍼링 간다, 진짜.
우리 단판에
이거 매그, 매그 당신?
나, 나 케이트, 나 케이트.
아, 그래? 저 매그랑 같이 끝에서 태어남. 어, 케이트, 그, 앞으로 쭉 오면 저희 있는데.
갈게요. 아, 여기네.
아, 근데 이거 루인에서 나도 루인 개틀리고 있는데. 어쩌냐?
이쪽인가?
문 쪽, 문 쪽. 아, 아, 미안.
하이, 아, 갔다. 떠나간 친구.
아, 제가 <laughs> 루인 세 번이나 틀렸거든요?
<laughs> 스커트 하러 왔습니다.
근데 흰토 깨네. 날 떠나서 한다는 일이 흰토 깨는 거니?
아, 세, 아, 세 시, 세 시, 네 시, 네 시. 배고파.
틀려도 한다.
아, 틀려도 하는 게 더 빠르겠다. 그냥 돌릴게요.
저기, 저기 살인마야. 포크레인 오른쪽에 있었는데? 저 뭐야?
누구야?
스크림이다. 또 스크림이다.
아, 아, 아니다.
저기 오른쪽 포크레인 보였어?
안 빠르다. 어, 봤어요, 봤어요. 그냥 스커트가 더 빠르.
그 스크림 그 선용 옷 있잖아요. 깃털 나풀나풀.
음.
<laughs>
아. <laughs>
그래도 이번에는 기억니은 말고 다른 것도 뜬 것 같은데. 와, 나 스킬 체크 성공률 실화?
아까 진짜 쓰레기였어.
십 퍼센트도 안 될 듯. 포크레인에서 지금 열심히 추격 중. 포크레인 판자 빠졌겠다.
음.
다른 애가 커버해줬고. 어, 나이스.
응.
중앙 거 돌릴게요. 여기 짝집 앞에.
네넹. 저 루인 한 번만 찾아보고 올게요.
네. 저 짝집에서 어그로.
오케이.
한, 한 대 맞아줘?
아, 루인 찾았다.
아니다. 오, 나이스. 바로 찾았다.
얘를 알겠게요. 야! 데리고 오면 어떡해! 루인 끼고 있는데, 씨야, 진짜.
<laughs> 시앙.
아, 미쳐가지고.
그쪽에 루인이었어?
장난 아니야. 어, 빨렸다, 빨렸다. 어, 나 방 거기.
어, 어떡해.
아, 진짜. 야, 루인 끼고 있는데 데려오면 어떡해, 이 미친놈아.
아, 내, 내가 대신 깰게. 내가 대신 깰게. 아니, 그, 이제 판자, 판자 찾으러 가다가 독선이 겹쳤나벼.
아, 야, 아, 혼자 친다, 이렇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근데 곳에 당신을 빨았네.
아씨. 될 뻔. 브루탈. 아닌가?
벙!
나이스. 어, 나이스. 기절하시고. 어, 안 부시고 온다, 어떡해. 못 갈 것 같은데.
부수는 걸 확인했어야죠. 아, 깝이다.
아, 아, 까비.
거의 다 끝났는데.
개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근데 루인, 아, <laughs> 루인 깨고 있는데. 눈, 얘랑 눈 마주쳤어요.
<laughs> 쿠엔틴 상자깡 한다.
살릴라는 사람이네. 어, 어, 쟤, 쟤 어그로 중인데? 지금 살려야 하는데?
누구, 누구, 누구 오는 거.
아니, 쿠엔틴, 쿠엔틴, 쿠엔틴 가는 중.
안 온다, 안 온다, 온다.
안 와?
오고 있다, 오고 있다.
그럼 제가 쟤 살릴게요.
응, 응. 살려줘, 살려줘.
언제 살려? 살렸다. tunneling 하러 다시 돌아가겠지?
응.
방금 내가 돌렸던 거 구십구 퍼센트인데.
어디? 막타.
짝집 앞에. 여기 판자 빠졌네. 짝집 옆에 판자 하나 빠졌다.
어, 제가 막타 칠게요.
오케이. 당신 걸렸던 그 뒤쪽, 어, 막 다쳤다.
응, 응.
나이스.
켰어, 켰어.
이쪽 뒤에 거 돌려야겠는데? 치지 않.
네, 그니까.
많이 돌려놨다, 그래도.
차 있는 거.
저기 보인다. 아이고.
아이고야.
돌릴 수 있겠는데, 이거.
뭐 제가 살릴게요.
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가자.
온다, 온다.
가나?
이 바로 뒤에 있어. 아, 심장 소리 안 들려가지고 시계 못했어.
아이고. 가나?
저한테 오거든요? 살릴 수 있어.
아이고, 나도, 나 치료받고 갈게.
얼른 살려봐. 아니, 나, 나 쫓고 있으니까 얼른 살려.
어씨. 아, 진짜, 씨.
얼른, 얼른, 얼른. 지금, 지금 스크림. 아직.
아, 이거 삼십, 아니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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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멀어, 멀어?
존나 가는, 존나 가는. 아니, 안 만돼. 지금 누울 것 같아요, 저. 존나 지켜요.
아쉬워.
존나 지켜. 아, 좆됐다.
아, 미안하다.
너무 지켜, 아니야. 너무 지켜. 아이고, 어떡해. 잘했어, 시계.
아, 나 괜히 계단에서.
어.
켜봐.
어, 들러와요?
네. 아, 잠식 전에 살렸어야 하는데. 아,
네.
심장 소리 안 들려가지고.
근처에 누구 있음? 야, 뭐야.
아, 왜 나왔어?
아, 들었다. 가까운데? 자, 신경 써도 되니까. 시계 터졌죠?
아, 야, 시간 떨어져, 시간 떨어져. 아, 그렇구나.
난 이 안쪽으로 들어와야
짝집 저쪽에, 저쪽에 판자 많은데.
돼. 예. 아, 여기 판자 뺐잖아. 진짜 공개 처형 당하네.
짝집, 짝집 살아있어요. 짝집에.
네, 짝지 제가 앞에. 야, 씨! 언제 왔어, 이 새끼.
뭐, 뭐, 뭐.
아, 이쪽 라인 다 전멸인데, 판자. 배아도 아직 풀 안 차는데. 저 판자 바로 써야 할 듯? 야, 이게 왜!
아,
아, 이거 판, 짝지 판자 빠지고 누운 거 진짜 손해다. 게다가 여기 지하인데.
아,
그래도 처음이라, 저 처음이거든요? 시간 많아.
오케이, 오케이.
쿠엔틴이 뛰어오고 있긴 한데.
어머, 미친 거 아니야?
어머, 어떡해. 얼른, 얼른. 쿠엔틴 얼른, 쿠엔틴 얼른.
와, 이거 큰일 났다.
쿠엔틴 얼른.
아, 이거, 어.
야, 두 명이나 누웠는데? 우리 빼고 다 누웠는데?
미쳤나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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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이 프레임 드랍 왜 이래? 프레임 드랍 왜 이래?
와, 미친 거 아니야? 공부 얼른, 얼른, 얼른 살려, 얼른 살려. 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프레임 드랍. 잠깐만, 지금 프레임 드랍 심한데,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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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프레임 드랍 지금 장난 아니에요.
아, 바로 가요, 바로 가요. 와, 미쳤다. 아,
프레임 드랍 왜 이러냐고! 저 지금 십구 프레임이거든요?
프레임 떨어진다고?
방금 십구 프레임이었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아이고, 이거.
진짜 어디에서 누웠지? 아직 안 누웠구나, 아직.
이거, 그냥.
죽었구나. 아, 방금 프레임 드랍 때문에. 아, 대야.
아이고.
아, 이거 판자 부수고 들면 나 늦는데. 칼질 되려나? 칼질 된다.
음,
대야 아직 안 빠졌고. 아, 이- 여기 판자 하나 있다.
우리 짝집에서 뒤쪽 문까지 사이에 판자 엄청 많이 있거든요.
여기요, 여기?
네, 그, 그쪽 정말.
이쪽?
어, 여기서 이 뒤쪽, 어, 여기서 뒤쪽 판자 많아요. 저 이쪽, 이쪽 라인에 판자 두 개 있어.
네.
이 안쪽 말하는 거죠?
어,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어, 야, 이쪽으로 오면 안 된대? 이쪽으로 돌면 안 된대? 나 왜 이렇게 크게 돌았냐? 아, 나 왜, 왜, 아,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하나, 이거? 안 보여. 잘, 잘, 잘. 여기 앞에 십일자에도 환자 하나 있어.
아, 여기에도 하나 있다.
여기, 여기, 여기도 있고, 옆에도 있어요.
<laughs>
나이스.
오케이, 웃겨. 제 판, 제 판자스턴 몇 번이나 맞은 거야.
이쪽, 이쪽은 그냥.
이제 판자 안 부수고 오겠다.
<laughs> 존나.
어, 판자 안 부수고 온다.
아, 보시고네. 어, 여기도 있네요. 환자 개 많다, 이쪽 라인에.
판자 먹방 중.
아이고, 아이고.
제발. <laughs> 판자 몇,
<laughs> 아, 미치겠다. 다 맞아. 안 맞아주는 그남. 응, 바보?
판자 몇 번 부숴.
응, 딱 바보.
<laughs> 개웃겨.
맞았다, 이놈아.
<laughs> 판, 판자 몇 번 맞아. 아, 저 기분 좋은데요, 지금?
어, 째지네요.
<laughs> 기분 째시, 기분 째지는 중.
저까, 저까지 덩달아 째지네요. 좀 개째죠. 쪽에는 많이 없고.
여기 쓰레기네. 죽더라도 구석에서 죽는다.
<laughs> 아, 저, 어, 개, 어, 여기 뭐, 코엔팅 개구 찾네.
아이,
몇 대를.
<laughs> 제 판자 진짜. 저 한 대여, 대여섯 대.
어, 저기 쿠엔티 있는데 보여요?
아, 쿠엔티 저기.
저기 바로 옆에 개구거든요? 저, 저 개구요, 저 개구.
아하. 오케이. 근데 쟤도 바뀌었다. 스크린도 바뀌었는데요, 쿠엔틴.
가서 아마 봤을 듯?
<laughs> 판자 스턴 개웃겨.
존나 웃기삼. 다 맞아줘.
뭐, 대가리 대주는 그남.
네요. 달달하니 맛있다.
쟤 몇 번째지? 쟤 마지막인가? 개구까지 한, 엥.
아우지를 내려가네.
혹시 밸런이,
아, 벨런이라? 벨런, 벨런.
밸런스 쓰려고.
아, 담, 담, 진짜 램킹 간다, 진짜로. 아, 번째 많이 남았다, 이쪽에.
밸런 끼고 랭킹 간다. 저 개구까지 기어가 볼게요.
어, 램킹 가시죠? 안 되겠다. 네, 한번, 한번 가봐.
예, 예, 예.
내비게이션.
잘 버티는데? 발전기 돌리다 튀었으니까 발전기 옆에 개구 있는 듯?
발전, 어, <laughs> 바로 옆이에요, 바로 옆.
저기까지 못 기어갈 뻔.
저 발전기, 어,
아, 이때 불굴이 있었어야 하는데.
어, 아우지에 가는 동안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불굴. 근데 이거 밭일 있으면 저 들켜가지고.
일단 바로 죽긴 했는데.
마지막이네.
좀만 더, 좀 바로 저, 가, 저 발전기 바로 옆이야.
제발 밭일이 없었기를.
어, 될 것 같기도 하고. 바로 앞이에요, 진짜. 아, 여기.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저, 저, 내가, 내가, 제발, 제발, 숨어, 숨어, 숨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거 나간다, 이거 나가겠다.
이건 나간다, 이건 나간다, 이건 나간다.
이거 나간다, 이거 나가, 이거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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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laughs>
<laughs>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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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간다.
판자 존나 맞추다가.
스크림.
<laughs>
멍청한 스크림.
오케이. 어,
와우, 나 하마터면 못 나갈 뻔했네.
아,
아, 나갔다.
홀이었네.
야, 얘 빡종했다.
야, <laughs> 아, 존나 재밌다.
이 뒷목 잡는 판정이 사라져가지고, 예, 좌클이 아니라 스페이스를 눌렀어요.
어, 사라졌어요? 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저 못 나갈 수도 있었는데.
음.